지성 피부 오일파이터 하나보노입니다. 나는 기름기 많아. 근데 피부 민감해. 또 거기다 트러블도 있어 하시면은 이렇게 같이 사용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얘는 민감성 피부 그리고 여드름성 피부도 사용할 수 있는 트러블 진정 수분 크림입니다. 과다 피지를 조절하는 능력이 있습니다. 또 민감 피부용 크림 했을 때 좀 너무 리치한, 또 트러블 피부용 크림 해서 써보니까 또 너무 수분감이 적은 그런 제품들이 있는데 얘는 딱 피부 유수분 밸런스를 맞춰주는 그런 크림이에요. 그러면서 유분기는 사라지고 수분은 지켜주면서 피부 자극이 완화되는 느낌. 기름 빠이, 기름 순삭. 세비엄 로션이라고 되어 있지만 얘는 피지 조절 수분 토너예요. 토너! 토너! 근데 얘는 정말 피부 겉에 불필요한 유분만 닦아내주기 때문에 속당김이 없어요. 기름 없는 그런 세상에서 한번 살아보자.
Okay.
안녕!